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경기를 이윤열 선수가 이 루나를 다 병력이 엄청 많거든요.
예. 정면에 우승, 예, 우승을 위한 성공.
엄청 많아요. 테란 병력 엄청 많아요.
우와!
이거는 다, Dark Swarm 없으면 테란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irradi 먼저 걸리면은 테란이 당연히 지금 병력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 Irradi 걸고 내려오면서 irradi 상황!
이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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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레디,
이윤열 선수! Plague 맞아도 지금 이거 붙다가라 그래도 걸어야 돼요.
이레디, 걸어야 돼요. 이거 올라온 박태민 선수 이거 역전 당할 수도 있어요.
자, 역전 당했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박태민 선수의 병력을
이거 컨트롤 해줘야죠. 이거 컨트롤. 자, 탱크 살아있어요.
탱크가 많아요.
탱크 살아있고.
탱크가 많아요.
예.
지금 이거 테란이 자원은 말랐는데 아홉 시 지역 돌아가고 있나요? 아홉 시 지역.
예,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예, 이게, 이게 줍니다.
자, 여기 돌아가고 있고, Barracks 불 들어오나요?
저기 돌아요.
그리고 여기가, 다섯 시
진짜, 예, 이윤열 선수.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진짜, 누나, 야,
자, 울트라 병력이 없습니다. 병력이 가지 못합니다. 자, 사이언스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야, 이 싸움에서 irradiate 걸고,
아니, 이 싸움이 이렇게 되네요. 야,
Irradiate,
야, 이에 빅터 세븐!
이엠피!
탱크 쪽으로 덤벼들고 있는 또 한 번 이엠피!
탱크가 많이 살았어요. 마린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마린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탱크를 잃어도 상대방의 주력 병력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
박태민 선수 병력 많이 잡혔습니다.
주력이 없어요.
예. 진짜 이윤열 선수 멀티를 깨집니다, 박태민!
그리고
말이 안 되네요.